안녕하세요, 해루부부예요.
예, 반갑습니다. 해루부부예요.
예, 오늘도 바다에 출동했습니다.
예, 오늘 인천권으로 출동을 하였습니다. 가장 힘들 때 요즘에.
이게 잡을 게 없어요, 요새.
예, 이제 지금부터 이제 낙지도 잘 안 나올 때고, 아, 봄꽃게도 좀 힘들고, 소라도 좀 약간 한 유월 중순 돼야.
애매모호한
그래서 소라는 이렇게 작은 거는 이렇게 보이잖아요.
자지단 건 맞네요.
그죠?
그러게.
예.
어휴, 이거, 이, 이것도 대박인데?
작은 거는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요즘에가 가장 보기가 좀 힘들 때예요.
이게 쉽지는 않은 해루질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닥치는 대로, 닥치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저
찾아보겠습니다.
출발.
그래도 소라 새끼를 보니까 반가운데?
그죠? 볼게요. 이거 봐. 소라, 작은 소라, 그죠? 작은 소라 열 개 보면 뭐 큰 것도 하나 있겠지.
큰 소라도 있는데. <laughs> 야, 그래도 오, 이거 봐.
소라. 그죠? 이게
이 작은 소라 이런 데 이거 많네.
봐.
바닥에. 아, 그럼 큰 것도 있다는 건데?
이게
응? 작,
발도 한번
작은 게 있으면,
꼭. 와, 이 선인장 이거. 바다 선인장.
어, 이거 눈이 있어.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따봉. 어우, 따봉, 따봉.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어, 끝내준다, 끝내줘.
이거, 이거.
이거 눈이 있잖아요, 눈.
차. 예. 와, 소라일 것 같은데요?
와, 짱, 짱, 짱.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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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차.
맞아, 자기가 해봐.
이거 봐요, 살았잖아요, 여기.
어, 맞아, 맞아, 맞아. 살았다니까.
이야, 이야.
어, 떡조개 먹고 있어.
우와.
<laughs> 떡조개 먹고 있어. 이게 이런 횡재가 있네.
떡조개, 이거.
오, 역시.
이 떡조개 먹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우와, 진짜 주먹. 예? 어.
오, 새끼가 있더니.
예, 야. <laughs> 야, 이거 봐, 묵었어요, 묵었어. 진짜 좋습니다, 이거. 완전 주먹이네요. 예? 이거 보세요. 쫙. 쫙. 주먹이잖아요. 아, 굿. 이런 데서 또, 예? 해 떨어지기 전에, 야, 이런 소라를 보다니. 아, 여기 있잖아, 소라. 아, 이거 봐요.
오, 소라다, 소라.
아, 껍데기인가?
어, 아, 아니야.
아, 살, 살아있는 것 같아, 여기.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여기 눈 보이죠?
어, 살아있어.
눈. 야, 소라 여기.
살아있어.
야, 좋습니다. 아, 굿.
여기도 있다.
야, 좋다.
어, 이런데 소라가 툭툭 튀어나와 있네요. 아, 소라. 그죠?
간혹 있네, 소라가. 크다.
예, 소라 있네.
오, 왕소라.
크네. 좋죠? 그죠?
어, 소라, 따봉.
소라 좋죠? 어, 크네.
어.
음, 이 정도면 뭐,
그거 엄청 큰 거지.
이런 계절에 이런 소라는 보기 힘들죠. 좋아요.
껍데기 아니야?
아니, 아니요. 어, 소라이, 소라.
잡어.
봐요. 아, 소라네.
집게로 집어봐. 어디?
그죠?
아,
어, 보이죠? 아, 아니, 아니, 살았어요.
껍데기, 껍데기.
쫙 해고 나왔어요.
그래? 근데 껍데기 같아.
그럼. 아, 살았잖아요. 한번 비춰봐요.
아, 그러네.
아, 쫙 살았잖아요.
살았어? 아, 인, 그러네. 소라였어.
드디어 하나 추가. 요 정도면 괜찮죠? 많죠? 사람들 많이 오셨네.
어?
사람들 많이 왔어. 와, 많이들 오셨어요. 대화, 대화. 앞으로, 앞으로 해서 오셨지.
어, 어, 이거 걔가 튀어. 잡았다!
아, 보자. 보잖아.
어, 어, 와, 크다.
앞으로 해야지.
와, 와, 야, 크다.
아, 좋시오. 네, 대하.
야, 오.
좋습니다. 대하는, 예, 대하를 잡았는데요. 이게 금어기예요. 금어기라 알아서 도망가네. 금어기라서 저건 놔줘야 돼. 빠이빠이. 대하는 금어기가 유월 삼십일까지네. 예, 방생하였습니다. 예, 사시랭이는 있는데, 예? 작은 꽃게 사시랭이는 보여요. 자, 찍어놔, 찍, 찍기는 한번 해줘. 아우, 크다.
알가, 응, 알
그죠?
엄청 큰데.
가져가지고.
해봐요.
아까워.
야,
저, 저 아까 그만한 거 잡았었어요. 그래서
그래, 수만 개의 알이. 어, 잘해, 물어, 물어. 어. 목소! 빨리 잡.
잡았다.
어, 또 에프라이야.
어, 그것도 외포란이다.
짱, 쌍, 쌍.
이거다. 쌍외포란.
어메, 아깝다.
아, 예,
놔주겠습니다.
놔줘야지, 뭐.
이거 놔줘야 돼.
아우, 항상이다.
오늘 놔줘야 돼.
잘 가.
예, 예,
잘 가, 많이 나라.
나중에 와.
빠이빠이.
야.
아이고,
안 나와. 노라니까?
안 나, 안 갈라.
이러면 또 나와야 되죠.
안 갈라고.
놔주는.
야, 와, 아, 씨. 잡았는데 외포란이, 여러분들.
놔줘야 돼.
아이고야.
어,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참, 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해. 예? 와, 그러나? 이 외포란 한번 사진 한번 찍어.
가만 있어봐.
아이고. 참. 외포란 방생.
방생이에요.
아이고, 외포란 크다. 진짜 크다, 이. 예, 또 잡았나봐.
아, 멋지다. 이런 걸 잡아야지. 진짜 크죠, 여러분들? 그죠?
소라.
아, 소라.
응.
아, 여기 소라 있죠, 그죠, 여러분들? 아, 야, 소라 한번 잡아볼게요.
게는 없고 소라만 있어요.
어우, 크다.
어, 사이즈 괜찮네.
어.
그런 거라도 잡아야지 뭐.
여러분들 이거 소라 보세요.
왜?
야, 크죠?
게가 다 외포란밖에 없어요.
소라. 좋습니다. 아, 외포란 아니네. 그래, 다행히. 좋다. 좋습니다. 제가, 예. 아, 많지는 않아요. 어쩌다 하나씩 보이는데, 네, 외, 외포란도 많고요, 잡으면.
어, 꽃게.
어, 꽃게.
꽃게 있어, 꽃게.
야,
얘 뭐 하자는 거야? 덤벼, 덤벼 하는데?
예? <laughs> 여보세요, 꽃게.
꽃게가? 와, 근데 외포란이야.
야, 아하, 뭐야.
뒤에 보니까 알이 꽉 찼어. 아, 어, 알이 꽉 찼어.
아, 이렇게 큰데, 응? 아리카스 이봐.
이거, 이거.
뒤에.
아,
뒤에 외포란이에요. 이봐요.
어떡하냐. 빨리 가자.
어, 저 깊은 데로 도망가니?
예.
아, 이제 간조 시간 돼서.
어, 여기 꽃게 있어. 이거 꽃게 봐봐. 여기 들어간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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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하나. 하나 있다, 여기.
아, 야, 이거 보세요. 예? 얕은 데서.
과연.
이건 뭐, 그냥 잡아도 되겠네, 그죠?
어, 손으로 잡아봐. 자.
예, 이거 혹시 외포란 아니, 이거?
그래, 잡아볼까?
뒤에, 뒤, 뒤로, 뒤, 뒷공문에 한번 잘, 쭉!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외포란 아니네.
아니다, 아니다.
야, 씨.
하나 잡았어요.
좋다. 예? 어우, 멋지다.
짱, 짱, 짱.
Good. 안 보여? 야, 씨. 참. 선생님, 이렇게. 아, 그, 아까, 저기, 예?
아까 그거 해도 되는데. 여기.
아까 두, 아까 두세 마리 줬는데.
응.
어, 외포란 몇 개 있고,
이제 외포란 생기기 시작해서 잡기 힘들어.
예, 아닌 거 한 두세 마리 잡았는데 좀 남 드리고, 지금 한번 나가면서 한번 또 볼게요. 예.
이걸 잡을 수 있을까?
자,
<laughs> 뭐 같아.
홍맛, 홍맛 촉수. 좋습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저기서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아, 그걸 확 눌러야지. 예. 눌러야 돼. 도망갔어?
간다.
아씨. 야, 이거라. 이거 낙지 있다.
야, 역시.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역시 어복이 충만한 여자예요.
예, 여기 있다. 잡아. 야, 나온데 들어간다.
아니야.
오케이.
오, 사이즈 좋아. 어.
야, 씨. 낙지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그니까. 오, 낙지가 보이네.
그죠? 와, 씨. 예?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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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냐.
아, 싱싱하네.
어. 어.
아, 이거 낙지 안 잡으려는데 낙지, 여기 낙지가 있네.
아씨.
아, 예.
한 마리 달성했는데?
좋습니다, 낙지. 아, 한 마리 잡았네, 또. 안 잡으려고 했는데. 예.
낙지 안 잡으려고 했는데 낙지가 나왔어요.
예. 아, 씨.
사이즈 죽여주는데.
좋죠.
<laughs> 야, 어디 가니?
어? 뻘에서.
뭐래?
야, 뻘에서 또 한 마리 잡았어요.
어, 이쪽에.
나가다가 철수하면서. 아, 좋습니다. 그 옆에 있네. 이쪽으로. 어, 거기. 요즘엔 낙지가 얕이 있어서 한번 뒤, 뒤져볼 만해요.
야.
아, 좋습니다. 오, 살았죠?
오, 예. 괜찮네.
그죠?
예.
예, 살았네.
사이즈 좋아요.
좋습니다.
어우, 득템.
예.
이런 데 하나 딱 나오면 좋은데.
툭 나와야 되는데.
또,
나갔어, 나갔어. 집 나갔어.
다 나갔나 봐.
집 나간 낙지 구멍. 집 나갔어, 나갔어. 오늘 꽃게 몇 마리 보고, 소라 좀 보고, 그 다음에 낙지 보고, 예, 그리고 아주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
낙지 보고. 즐, 즐거운 하루, 해루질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